그래서 어떻게 됐어? 어, 어, 아까, 아까. <laughs> 아빠도 채원이 똑같이 따라하는 건데 왜 그렇게? 음, 음, 어, 어, 음, 음, 그래. 음. 그 용돈이 그렇게 부족해?
엄마가 오늘 뭐 잘못했니? 아빠한테 이러는 중이니 지금?
아빠한테 괜찮아. 아빠가 아 괜찮아.
아수?
채원아 괜찮아. 엄마가 엄마가 착.
엄마 보고 놀란 눈이야?
그 용돈을 그러면은 오백 원이 부족해? 채원아? 한 달에 오백 원이면 충분한. 아빠 육백 원 올려줄게. 오백 원으로 뭐 살 게 없어? 두 달 동안 기다리면 다이소에서 천 원짜리 하나 사면 돼. 아빠 육백 원으로 올려줄게. 그럼 엄마한테 비밀로 하고 아빠 육백 원으로 올려주고 개인적으로 따로 백 원 더 줄게. 괜찮아? 아, 그것도 너무 적어? 친구들 얼마 받는데? <laughs> 어, 친구들은 팔백 원씩 받아? 그 채원이도 그래서 좀 너무 적은 것 같아? 음, 어, 괜찮아. 엄마 지금 엄마 없어 지금. 엄마 없어. 아빠가 그럼 팔백, 팔백, 팔백 원으로 올려줄게.
<laughs> 이거 보는 건 엄마 놓고야.
한 달에 팔백 원. 괜찮아? 마음에 안 들어? <laughs> 마음에 기분 좋아. 팔백 원이면 채원아 육십오, 육, 육, 육십 퍼센트가 인상된 거야 월급이. 용돈 괜찮지? 어, 그거? 음, 뭐 사고 싶은 게 근데 뭐야, 채원아? 공갈 젖꼭지 사고 싶어? 신상으로? 뭔가 좀 공갈 젖꼭지가 마음에 안 들었었어, 집에 있는 거? 아니면은, 응? 기저귀 새로운 걸로 한번 바꿔. 응? 아, 이거 마음에 안, 이제 그만해. 아, 엄마 짜증.